타고 비트세이버 제일 많이 한대요. 얘는 뭐 딱히 특별한 게 안 나오네.
ただいま。
마블, 페이퍼 마리오, 링크, 킹덤 컴, 파판칠, 서핑, 사퍼, 페르소나 골드. 하, 목록만 봐도 좀 한숨 나온다. 무기도 많아요? 아, 그래? 칼로만 휘두르는 게 아니야? 그치만 제 리듬감으로 왜요? 저 리듬 잘 탐.
何か食べるますか？
리듬 장인임.
何か作るですか？
올해 엔딩 본 게 정말 없어. 내일, 내년에 플스 타이틀? 하, 내년에도 뭐 딱히 현찮던데? 리스트 보니까. 그리고 요즘에는 독점 안 하고 대부분 멀티플랫폼으로 나오니까 아니, 독점작이 뭐 그렇게 획기적인 게 없어요.
何 か作るですか？
하다못해 플스포, 플스포 여태까지 나온 거 총 합해도 독점작이 뭐 특별한 게 없어. 복장 이야기. <laughs>
いただきます。
플스포 할 것도 없는데 뭐하러 샀냐고? 내 맘이야. <laughs> 어차피 하위 호환 되니까 어? 육십 프레임 못 원할 거야. 맞아요. 스위치가 닌텐도가 진짜 아이피빨이 강하긴 강해. 걔네는 독점작 뭐 있어 하면은 따다닥 나오잖아. 세 개만 말하면 끝난다고? 마리오, 젤다, 포켓몬?
行ってきます。
닌텐도 피씨 게임 안 되지.
それでは。
검은 사막 해돋이 방송한다고요? 아, 거기는 또 해가 뜨나 보지?
もらった。といそことだ飛べこっちじゃ。
아, 이거 바닥 독인가 봐. 피 달아.
티도지 방송 안 하냐고요? 어서 오세요. 저 열두 시 되면 자러 갈 거거든요. 새해 목표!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. <laughs> 아, 왜 웃냐고. 아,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될 거야. 아이, 야, 나 좀 올라가게. 아이, 진짜 열받게 하네.
どこを見ておる。
맞아요. 이거 쉬워요. 농사만 지으면 강해지잖아. 개판이구만. 아, 가지가지 하네, 진짜. <laughs> 이게 뭐 독이랑 해갖고 먹으면 재밌구만, 동네가.
どこを見てお る。こっちじゃ。
죽을 뻔. 어, 회복밥을 안 먹었나봐. 내년에는 화 좀 줄이라고요? 어, 회복되네? 왜 아까는 안 됐었지? 성격이 급해갖고 피가 차는 모습을 못 봤나 봐.
こっちじゃ。
아니 근데 걔네 팔콤은 좀 이제는 좀 심한 거 아니야? <laughs>
こっちじゃ。
예전에는 아이 뭐 그래요. 중소기업 게임이 그렇지 뭐. 뭐 부금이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사실 뭐 부금 <laughs>
こっちじゃ。
이제는 슬슬 양심 터진 레벨 아니야?
ど こを見ておる。
<laughs> 플스 포 때도 아 이건 좀 소리 나왔는데 어 플스 오 때도 그럴 거야?
어우, 야, 피 쭉 빠진다. 지티에이 오는 도대체 언제까지? <laughs> 걔는 도대체 언제까지 해먹을 거래? 뭐 그렇게 해도 잘 팔리니까 걔네들이 후속작을 만들 필요가 없긴 하겠다만. 또 신규 컨텐츠가 나왔다고요?
どこを見ておる。
대단하다 진짜 걔네들도. 게임 한번 기반 잘 다져놓으니까 완전 뽕을 뽐내네. 롤이요? 롤도 나온 지 오래됐나? 그래, 지티에이 온라인이 재밌다고 하더라고.
どこを見ておる。
뭐야 이거? 너무 옆에 칸인가?
こっちじゃ。どこを見ておる。こっちじゃ。
군대 있을 때쯤이에요.
どこを見ておる。
나이가 측, 나이가 측정이 돼버리는걸?
どこを見ておる。
이거 잡아야 돼?
ええー、行くぞ。
롤이 나온 지 십 년 됐나? 오면 니들이 와. 난 안 갈 거야. 십 년도 다 됐다고요? 되게 오래 먹는다 그래도.
落ちよ。落ちよ。
십일 년? 왜 스타 지금도 현역 아니야? <laughs> 아직도 어, 초보만 모아서 게임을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. 뭐야, 왜 밑으로 안 내려가? 아, 폭탄 좀 작작 던져라. 아, 얘네 다 잡아야지 내려가지나.
ちょっと調子に乗りすぎた。
가시 너무 아파. 현역이라기에는 틀딱들만 한다고? 다 초보방, 초보만 모은 다음에. <laughs> 방종까지 삼 분 남았다. 시간 잘 간다.
아이, 독이잖아. 여기 피 쭉쭉 빠지잖아. 아이, 나가지도 못하게 만들어놨어.
俺に戻りましてござりまする。
진짜 농사 작정하고 하려면 몇 시간에 한 번씩 봐주는 게 맞는 것 같아. 잡초도 미친 듯이 자라고 물도 미친 듯이 먹어. 아니야. 내일 여름이니까 이 저녁에만 물을 빼고 낮에 물을 다시 주자. 뱀밥이 도대체 뭐지? 난 처음, 여기서 처음 보는데. 왜 뱀밥이라고 부르지? 아니 왜 자꾸 방종까지라고 해? 왜 압박 주는 거야? <laughs> 부담되게.
何か食べるますか？
땡 하면 간다고요? 아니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어, 딱딱 맞춰서 살아? 대충 뱉었는데 방종하니까 아쉽냐고? 아우 됐어, 나 갈 거야. <laughs>
何か食べるますか？
이십일 년 첫 방송이라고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진짜로 이십일 년이 가버렸네. 뭐 했다고? <laughs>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니, 뭐 했다고 이렇게 시간이 흘렀냐. 코로나가 같다고. 한 살 먹었다고요? 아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십일 년에는 좀 코로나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. 아. 이십일 년 첫 방송 몇 시까지 하냐고요? 아, 이제 끌 거야! 압박 주지 마! <laughs> 갈 거야!
いただきます。
ミルテ。
작년에, 작년 말에 뭐 했냐고요? 지금하고 똑같지 않았을까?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지금하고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.
さてと。うーん。
와, 커졌어.
おい。よいか。こやつめ。
이건 또 뭐야?
神様。あ。
제아의 종소리가 아니고 기상나팔이야? 그래요. 제아의 기상나팔 소리도 들었으니까 오늘은 일찍 잡시다.
잠깐만. 이거 자기 전에 저장했잖아. 이거 내 잠자는 시간인데 그러면? 한 시 삼십칠 분, 열두 시 오십일 분, 한 시 사십삼 분. 아이, 뭐야 이게. <laughs> 잠자는 시간 박제당했잖아. 한 시간 더 남았으니까 연장하자고요? 무슨 소리예요? 어제도 일찍 잤잖아요. <laughs> 아이, 시간 보니까 조금 당황스럽네. 어, 근데 일 년 사이에 엄청 성장했네? 아, 이거 디버프 걸렸을 때여가지고 그런가 보다. 이거 할 때 치고는 빨리 잔 거 아니냐고? 그러게, 거의 뭐 두 시 전까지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. 아, 몰라. 나 잘 거야. 말리지 마셈. 일찍 자고 새해에는 어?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어른이가 될 거니까요. 네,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뭐 님들 지금 주무실 거는 아니잖아요. <laughs> 음, 뭐라 해야 되지? 저녁 잘 보내시고. 내일요? 내일 낮에 좀 켜볼까? 음, 낮잠을 안 자고 버틴다면 낮에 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주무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